얘가 안 내려와요, 지금. 별 문제 없었고요. 어쨌든 실내에서 날리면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. 안녕하세요. Tech Insight 이쿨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갖고 있는 DJI 매빅4 프로, 아바타2, 미니4 프로, 네오입니다. 이건 도대체 왜 이 네 가지를 소음 테스터기로 각 소음이 어떻게 되는지 오늘 컨텐츠는 이 테스트 컨텐츠입니다. DJI 네오 있잖아요. 소음이 장난 아니거든요. 제가 일단 이거 먼저 소음 먼저 들려드릴게요. 90데시벨 왔다 갔다 합니다. 자, 미니4 프로 소음은요, 약 78에서 80데시벨 정도 됩니다. 얘가 안 내려와요, 지금. 별 문제 없었고요. 어쨌든 실내에서 날리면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. 좀 내려왔을 때 89에서 90데시벨입니다. 네오보다 조금 작아요. 매빅3 프로는 90에서 91데시벨입니다. 확실히 무섭네요. 매빅3 프로는 90데시벨이에요. 자, 이렇게 각 소리 테스트를 다 완료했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소리가 제일 큰 거는요, 얘예요. 얘 소리가 제일 크네요. 확실히. 제일 작은데 제일 커요. 실내에서 드론으로 촬영하실 분은요, 미니4 프로가 확실히 좋습니다. 조용하고 오히려 안정감 있고 센서가 있어서 어디 부딪힐 일도 없고. 하지만 이 DJI 네오는요, 실내에서 활용하기가 <laughs> 그렇게 좋지 않아요. 그 유튜브 보면 실내에서도 잘 다니고 하는데 그거는 사전에 동선을 잘 짜놓은 상태고요. 일반 가정집이나 뭐 실내 공간에서 그렇게 부딪히지 않고 어딜로 이상한 데로 엄한 데로 가지 않고 그렇게 하려면 여러 번 시뮬레이션 해봐야 될 상황이고요. 일반 사람들이 그냥 쓰기에는 쉽지 않습니다. 만약에 실내 촬영용으로 드론을 구매할 분은 이 DJI 미니 4 프로 이거 추천해 드립니다. 이게 정말 좋아요. 가볍고 자격증도 필요 없고. 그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구독자가 1000명 될 때까지 여러분께 도움되는 영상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저만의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요. 매일 하다 보니까 목이 쉬었어요, 지금. 네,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또 좋은 컨텐츠로 계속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